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편하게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할 수 있는 블루투스 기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휴대폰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서 음악을 듣기도 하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해서 통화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잘 사용하던 블루투스 기기가 갑자기 연결이 안 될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몇 가지 체크로 블루투스 기기가 연결이 안 될때 원활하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블루투스가 연결이 안 되는 주요 원인은 블루투스의 신호 간섭이나 배터리 문제, 소프트웨어 문제 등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휴대폰을 재부팅을 해줍니다. 스마트폰은 재부팅을 하면 최적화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블루투스가 연결될 확률이 높은데요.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 두 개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 버튼을 눌러서 휴대폰을 재부팅 해주세요. 이렇게 해도 블루투스 기기가 연결이 안 된다면 다음 방법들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휴대폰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삼성 멤버스 앱을 이용해서 자가진단을 하는 방법인데요. 휴대폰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검색창에 멤버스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앱이 나오는데요. 이 앱을 눌러주세요. 혹시 앱을 정리하다가 실수로 멤버스 앱을 삭제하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삼성 멤버스를 검색한 뒤 오른쪽에 있는 설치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에 계속을 눌러줍니다. 허용창이 나오면 허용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저는 사용 중이던 앱을 다시 재설치했기 때문에 별도의 로그인 없이 바로 시작을 할 수 있는데요. 앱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메일을 등록하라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때 구글 이메일을 등록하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도움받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휴대전화 진단에 있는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기기를 진단을 해주는데요. 우리는 블루투스 연결 상태만 확인을 할 거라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진단 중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블루투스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 허용창이 나오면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럼 잠시 후 블루투스를 이렇게 진단을 해주는데요. 내 휴대폰의 블루투스가 정상인지 아닌지 이상 유무를 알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의 기능이 이상이 없는데도 연결이 안 되면 두 번째 방법으로 블루투스 기기를 재연결을 해줄 건데요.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 두 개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블루투스 버튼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 블루투스를 항상 켜두고 사용을 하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블루투스 연결을 해제했다가 다시 눌러서 켜줍니다. 이렇게 블루투스만 껐다 켜줘도 연결이 되지 않던 기기가 연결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해도 기기가 연결이 되지 않는다면 연결해서 사용하던 블루투스 기기를 삭제 후 다시 재설정을 해줍니다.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 두 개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블루투스 버튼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럼 등록된 기기를 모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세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는데요. 이 블루투스 이어폰이 연결이 된다면 파란 글씨로 활성화가 됩니다. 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삭제한 뒤 다시 연결을 해볼게요. 블루투스 이어폰 오른쪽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등록 해제를 눌러주세요. 하단에 창이 하나 뜨는데요. 등록 해제를 눌러줍니다. 그럼 등록된 기기에서 블루투스 이어폰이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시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해 줍니다. 각자 사용하는 블루투스 기기마다 연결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 설명서를 보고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도 연결이 안 된다면 네트워크 설정을 초기화해 볼 건데요. 세 번째 방법입니다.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일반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려서 초기화 메뉴를 눌러줍니다. 하단 초기화 메뉴에 보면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설정 초기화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 이 메뉴를 초기화하게 되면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설정이 모두 초기화되기 때문에 초기화를 한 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설정을 다시 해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 방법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주는 방법인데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지 않는다면 스마트폰이 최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누른 뒤 업데이트 버튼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블루투스 기기의 배터리를 확인해 줍니다. 블루투스 기기의 배터리가 부족하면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거나 중간에 끊길 수 있습니다. 또 여러 개의 블루투스 기기를 스마트폰에 연결하려고 시도를 할 때 충돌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여러 개 연결하려고 시도를 하게 되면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연결된 블루투스 기기를 확인하고 필요 없는 기기는 연결을 해제한 뒤 사용할 블루투스 기기만 연결해서 사용을 해주세요. 오늘은 스마트폰에 블루투스가 연결되지 않을 때 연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